드디어 이제 무리함수예요. 이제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에서 유리함수가 끝나고 이제 무리함수를 배우게 되는데, 무리함수는 말 그대로 이제 무리식, 루트가 포함되어 있는 이런 식을 우리가 무리식이라고 부르는데, 이 무리식을 가지고 함수를 만들면 무리함수가 되는 거지. 그럼 특징은 뭐냐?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문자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루트 안이 음수이면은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다 이거야. 그래서 정의역의 범위가 항상 루트 안이 뭐가 일 때다? 양수일 또는 영일 때다 라고 하는 거지. 요걸 반드시 만족을 해줘야지만 무리함수라고 하는 게 정리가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정의역의 범위를 잘 체크를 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 무리함수인 걸 한번 찾아보면 얘는 루트 안에 x가 있죠. 무리함수가 맞다 이거야. 이 번은 맞죠. 삼 번도 맞지. 사 번은 어우 제곱 있잖아. 루트를 벗기고 나올 수 있지. 어, 절대값 x 플러스 삼이기 때문에 무리함수가 아니다. 오 번은 아니다. 왜냐면 얘는 루트 오지. 어, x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육 번은 맞고, 칠 번은 맞고, 팔 번도 맞고, 구 번도 맞지. 십 번도 맞죠. 어. 어렵지 않지? 자, 이제 무리함수의 정의역인데 루트 안이 항상 얼마가 돼야 된다? 그렇지. 루트 안이 지금 x 플러스 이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함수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루트 안에 마이너스 x가 있어. 자, 마이너스 x는 양수니 음수니? 응. 마이너스 x가 음수야? 확실해? 그렇지. 마이너스 x는 f에 마이너스에 있다라고 해서 이 전체가 음수인 건 아니에요. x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양수가 돼버리잖아. 알겠지? 문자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고 해서 음수가 되는 게 절대 아니다. 그럼 이때 이제 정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x는 작거나 같습니다. 영보다가 되는 거야. x가 음수 또는 영이 돼버리면 얘는 양수 또는 영이 될 거니까 어, 정의역의 범위가 만족을 하는 거지. 어, 이렇게 이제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무리함수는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정의역의 범위가 바로 루트 안을 영보다 크거나 같도록 만들어주는 x의 범위가 바로 정의역의 범위랑 일치하게 된다라는 거죠. 음.
자, 얘의 정의역의 범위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커나 같다. 넘어가니까 이로 나눠주니까 x는 이보다 커나 같다가 되겠지? 음. 자, 이제 무리함수의 그래프인데 어, 크게 형태가 네 가지 형태가 있어요. 오른쪽 위로 올라갈 때와 왼쪽 위로, 오른쪽 아래로, 왼쪽 아래로. 근데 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느냐? 자, 이 무리함수 그래프 중에서 기본적인 게 y는 루트 x인데 얘하고 y는 x의 제곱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이거야. y는 x의 제곱은 영 콤마 영 지나고 일일 때 일 되지만 이에서부터 사가 되고 휙 커지지. 근데 이 루트 x는 x가 일일 때 일 되는 거 맞아. 영일 때 영 되고, 그치? 정의역의 범위는 x는 영보다 커나 같아야 되니까 양수 쪽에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지. 근데 x가 사가 되었을 때 사가 되었을 때 y가 이가 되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확 커지는 게 아니라 살살 커진다고. 어. 그러니까 x가 사가 됐을 때 y가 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휙 올라가는 게 아니라 슬 올라가지. 자, 이 그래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게 y는 x의 제곱 그래프거든? 무리함수 그래프도 있나? 어, 있다. 루트 a 루트 b x 빼기 c니까 b에다가 일, a에다 일. 이게 이제 y는 루트 x야. 자, 이거는 파란색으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 어? <laughs> 자, 지금 y는 x의 제곱하고 y는 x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일 콤마 일이라는 얘기지? 자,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x가 영일 때 영이고 일일 때 일을 지나지. 그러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어, 사일 때 이가 되고 이가 되는 게 언제다? 사일 때 되고. 자, 그러면은 봐봐. 이 파란색 그래프하고 이 검은색 그래프하고 서로 있잖아. y는 x에 대해서 뭐인 것처럼 보여? 어, 대칭인 것처럼 보이지. 아, y는 루트 x는 혹시 y는 x의 제곱에 혹시 역함수가 아닐까? 잘 봐. 일일 대 일이지. 이일 대 사지. 이 콤마 사를 지나지. 근데 얘는 사 콤마 이를 지나지. 얘는 삼 콤마 구를 지나는데 얘는 구 콤마 삼을 지나지.
얘는 사, 십육인데 얘는 십육, 사지. 어때? 역함수지. 근데 이 y는 x의 제곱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아니야. 그럼 일 대일 대응이 아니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이 루트 x는 어떤 역함수냐? 이차함수의 이 반쪼가리의 역함수인 거야. 이 반쪼가리. 이 반쪼가리는 일 대일 대응이지.
네.
어, 역함수 취해주면은 이렇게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같아진다 이거야. 그러니까 무리함수는 이차함수 반쪼가리의 뭐다? 역함수다 라고 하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만 좀 알고 있으면 돼요. 이제 그래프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자, y는 루트 에이엑스인데 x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면은 항상 오른쪽에 그려져. 이렇게. 왜냐면은 a가 양수면 x도 양수여야 되거든. x가 음수되면 루트 안이 음수가 돼버리지. 그러니까 x가 양수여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오른쪽에 그려지고, 그러니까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지면 이 전체 값이 음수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밑에 y가 음수인 쪽에 그래프가 그려지게 돼.
합쳐보면 이렇게 이렇게 생겨요.
음, 음, 이게 합치는 게 아니라 요 그래프 하나인 거야. 이게 y는 루트 x 그래프 하나야. 근데 a가 양수일 때 루트 앞이 음수, 양수일 때, 얘는 x 앞이 음수일 때 루트 앞이 양수일 때, 얘는 x 앞이 양수이고 루트 앞이 음수일 때, 얘는 x 앞이 음수 루트 앞도 음수일 때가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다 라고 했다면 얘 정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에 그래프 그려져야 되는 거야. x가 영일 때 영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이가 되지. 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거야. 알겠니? 또 여기다 마이너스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음. 또는 이렇게 돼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지. 알겠니? 여기까지? 자, 그래서 다시 그림을 보면은,
마이너스 그렸다는 거 해서 그걸 또 대입해서 찾아요.
응? 무슨 말이야?
아까 여기서 만약 만약에 루트 이엑스면 마이너스랑 루트 이하는 그냥 x의 수 대입해서 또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 전체 값이 음수가 되는 거니까. 자, a가 양수일 땐 정의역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니까. a가 음수일 때는 정의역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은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 다음에 루트 앞에 음수가 있을 때 a가 양수이면은 어, 정의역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치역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A가 음수이고 루트 앞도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고 정의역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어, 요 네 가지 꼴을 잘 기억을 해도, 자, y는 루트 x, y는 루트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루트 x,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양수 양수지? 이렇게. 음수 양수지? 이렇게. 양수 음수지? 이렇게. 음수 음수지? 이렇게. 이제 이 네 가지 형태로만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이때 여기가 시작하는 점이지. 여기 시작점. 근데 얘가 이차 함수에서는 뭐와 같냐면은 꼭지점하고 똑같지. 아, 여기 꼭지점이야, 얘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